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 뉴스입니다. 5월 18일 날, 그러니까 어제죠. SBS 주관으로 대선 후보 토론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말이죠. 또 한 번 이재명 후보의 새빨간 거짓말이 드러났습니다. 물론 이제 커피값 120원 그것 말고 말이죠. 자, 이재명 후보는 말이죠. 어제 공개 토론회에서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허위사실 공표죄 중에 행위를 처벌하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다. 그러니까 한국이 유일하게 행위 자체를 문제 삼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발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후보는 어제 토론에서 후보자 행위에 대한 허위사실 공표를 처벌하는 건 다른 나라에서는 찾아보기 어렵다고 주장했습니다. 최근 민주당이 공직선거법 개정에 나선 주요 배경 가운데 하나기도 한데 이 말이 과연 맞는 건지 저희 팩트체크 사실은 코너에서 따져봤습니다. 안상우 기자입니다.
지난 1월 신년 기자회견에서 현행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를 문제 삼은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 어제 토론회에서도 같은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예, 방금 전에 권영국 후보님께서 말씀.
자신의 당선을 위해서 종교, 경력, 학력 이런 건 다 놔두고 과거에 있었던 어떤 행위에 대한 발언이 잘못되면 그걸 처벌하는 거, 이거는 전 세계에 찾기 어려운 제도다.
자, 여러분. 근데 이재명 후보의 이 말 사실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이 해당 발언이 나온 직후에 말이죠. SBS가 팩트체크에 나섰습니다. SBS는 말이죠. 영국 법을 직접 분석을 해서 영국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처럼 정치인의 발언 행위 자체에 대해서 처벌이 가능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SBS 방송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타인의 낙선을 목적으로 한 것이 아닌 자신의 당선을 목적으로 자신의 행위에 대해 허위사실을 공표하는 건 처벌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과연 누가 이 나라 이 국민들을.
과연 다른 나라에 없는 제도일까? 영국의 경우 후보자가 당선에 영향을 미칠 목적으로 개인적 인격이나 행위에 대해 합리적 근거 없이 허위사실을 공표하는 건 불법 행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유죄가 인정되면 벌금형 처벌과 피선거권 박탈, 당선 취소 처분까지 가능합니다. 상대 후보 낙선을 목적으로 했건 자신의 당선을 목적으로 했건 관계없이 후보자의 행위에 대한 허위사실 공표를 금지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방송을 들어보니까 말이죠. 이재명 후보의 말은 사실이 아니고 국민을 상대로 한 의도적 왜곡이었던 것이다. 새빨간 거짓말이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이게 이제 말이죠. 일파만파가 되니까 민주당은 SBS 보도에 대해서 반발하면서 반박을 했습니다. 그 내용 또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러 언론이 이를 지적하자 민주당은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Statement는 공식 성명서 및 이에 준하는 형식과 내용을 갖춘 발표를 의미하는 것으로서 토크와는 개념이 다릅니다. 즉, 구두에 의한 즉흥적 표현은 처벌 대상에서 배제하고.
자, 여러분, 민주당에서 반박을 했죠. 자, 그러자 SBS에서는 말이죠, 이 영국의 법 조항과 실제 판례를 근거로 다시 반박을 했습니다. 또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영국 선거법은 공식 성명서 수준의 발표만 처벌 대상으로 보지만 우리 선거법은 이 후보의 사례처럼 방송 인터뷰 중 나온 구두 발언까지도 제한 없이 처벌 대상으로 삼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사실과 다릅니다. 영국의 경우 선거 캠프에서 의도적으로 허위 사실을 담은 유인물을 제작해 유포할 경우는 물론 특정 후보가 유권자를 만나 구두로 허위 사실을 말한 경우에도 선거법에 따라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SBS 안상우입니다.
자, 여러분, 이쯤 되면은 말이죠, 이재명 후보의 거짓말 본능이 놀라울 지경입니다. 변호사가 돼서 말이죠, 영국 법을 몰랐다 그러면은 변호사로서 무능한 것이고, 또 영국 법을 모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밖에 없다는 얘기는 다른 나라를 조사를 해봤다 그런 얘기 아닙니까? 방송에서 이것을 찾아내리라고는 아마 꿈에도 생각 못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무엇보다도 이재명 본인은 말이죠, 지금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받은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 우리가 한번 키포인트를 보겠습니다. 자기는 지금 계속 무죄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그런데 말이죠, 이번 토론회에서 이재명의 발언을 보게 되면은 스스로 유죄를 인정을 했습니다. 뭐냐면은 전 세계적으로 행위에 대해서 처벌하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 그 사람이 몇 년 전에 한 얘기를 가지고 처벌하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 아까 그렇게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말이죠, 몇 년 전에 국토부로부터 직무유기로 협박을 받았다, 김문기를 몰랐다, 이거 말을 한 것을 스스로 인정을 한 셈이 됐습니다. 그 행위를 가지고 왜 처벌을 하느냐, 그런 얘기 아닙니까? 자, 서울고등법원은 이것을 방송을 말이죠, 증거로 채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자, 여러분, 그런데도 말이죠, 지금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대중 앞에서 나는 억울하다는 프레임을 만들기 위해서 또다시 이렇게 허위사실을 공표한 것입니다. 자, 여러분, 법을 어겨놓고 법을 왜곡하면서 법을 공격하는 자, 그가 대통령이 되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우리는 말이죠, 단순히 정치인의 실수를 탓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국민을 상대로 공영방송에서 반복적으로 거짓을 말하고 법적 책임을 회피하려는 태도를 심각하게 묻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말이죠, 우리나라는 법치는 사라지게 됩니다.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은 그렇다는 얘기죠. 도덕은 땅바닥에 떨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재명 후보는 말이죠, 정치인 이전에 법을 위반한 피고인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재명 후보가 말하는 진짜 대한민국은 혹시 거짓이 진실을 이기는 나라를 의미하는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는 국민이 나서야 합니다. 이재명 후보의 거짓 선동과 후한무치한 이중성 끝까지 묻고 따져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법과 정의는 특정 정치인의 면죄부가 되어서는 결코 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진실을 지키는 유권자가 되십시오. 이재명의 새빨간 거짓말 끝까지 밝혀야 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제 방송에 공감이 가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요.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그러면은 방송 제작에 참고가 되고 많은 사람들이 방송을 시청하시게 됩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